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.
누나 존슨 크기가 상관 있나요? 음, 네가 여자 볼 때 가슴 크기가 상관 있냐 없냐랑 비슷하지 않을까? 음, 사람마다 다르겠죠. 헐, 그 정도야. 점점점. 왜 내 친구 중에는 남자애 중에 가슴 큰 여자 진짜 싫어하는 남자애도 있어. 소개팅을 했는데 소개팅을 했는데 상대방 여자애가 이제 항상 이렇게 좀 파인 옷도 안 입고 뭐 되게 이렇게 좀 그래가지고 몰랐대. 몰랐는데 이렇게 사귀게 돼가지고 여행을 갔는데 걔는 여자가 B컵 이상도 싫어해. B컵도 싫어해. A컵만 좋아하거든. 갖고 어? 가슴 너무 크다고 헤어졌어. 징그럽다고. 가슴이 너무 크면 막 그는 걔는 그렇대. 그 친구 말로는 가슴이 크면 막 땀 찰 것 같고 <laughs> 약간 더럽 더러운 느낌이래. 그래서 와, 음, 그럴 수 있구나. 사람마다 취향이니까. 음, 이렇게 좀 땀 차는 건 싫어하긴 한데 그 좀 땀 찬다고 막 냄새가 나고 이러는 건 아닌데 좀 막 냄새 나고 그럴 것 같아서 싫대. 되게 싫대. 근데 크면은 땀이 찬다는 느낌 뭐라 해야 되지? 허, 좀 땀이 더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냄새가 나고 막 그러진 않아요. 약간 좀 잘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자기가 만났던 여자는 실제로 그랬었대. 잘 안 씻는 여자였나 보지. 안 씻어서 냄새나는 여자가 싫다는데 그냥 그게 약간 자기 뇌리에 박혔나 보지. 가슴 큰 여자는 냄새가 난다라고 이렇게 좀 머리에 인식이 박혔나 보지. 그 친구는. 그래서 내가 막 설명을 해줬거든. 야, 그런 게 아니다. 다 그런 건 아니다 했는데 뭐 자기는 그래서 그 이후로 그냥 싫대.
이설 현재님 별풍선 천사 개 이하요 요요요.
아, 맞아. 걔 방송한다 그래갖고 내가 막 캠, 캠 세팅 알려주고 이랬었는데 마이크 세팅하는 거 몇 번 알려줬더니 자꾸 알려줘 알려줘 하고 <laughs> 미친 새끼야. 네이버에 검색해서 사람 짜증나게 진짜 막 이러면서. 남자지. 남자 지금 그럼 여자가 여자 가슴 크고 나발이고 그걸 신경을 왜 쓰냐. 방금 말한 걔가 방송을 한다 그랬다고. 그 A컵만 좋아하는 그 친구가.
Mary had a little lamb, little lamb, little lamb. Mary had a little lamb, its fleece was white as snow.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,